시편 백육 편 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죄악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시리라 하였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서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아멘. 오래전에 법정이란 승려가 이제 무소유라는 책을 쓰게 되고 한국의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 세상이 한국이 온통 욕심으로 가득 차서 우리 한국이 뭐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뭐 정치는 정치, 경제는 경제대로, 또 종교도 다 욕심 덩어리로 살다 보니까 싸움이 많고 갈등이 많고 한국이 여러 가지 성한 곳이 없던 그런 때가 있었죠. 그럴 때 무소유라는 그런 말 자체가 큰 파괴력을 갖고 또 사회에 주는 메시지가 상당하게 있었습니다. 난 욕심 안 부려, 뭐 나는 초가삼간도 만족해, 감사해, 이런 어떤 강력한 메시지를 사회에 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일평생 살면서 뭐 여러 힘든 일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욕심 문제라는 거죠. 사람들 마음속에 욕심이 들어가면 그 욕심 때문에 여러 후유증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도 우리가 쓰는 말이 뭐 과욕, 노욕, 정욕, 하여튼 욕심 이런 말을 우리가 쓰게 되죠. 뭐 우리가 뭐 멀리 갈 것 없이 우리 뭐 일상생활에서 좀 맛있는 음식을 오랜만에 대했을 때 좀 이렇게 탐욕, 뭐 욕심이죠. 또 먹고 싶은 그런 욕심이 발동을 하면은 평상시 먹는 것보다 뭐 한 일 점 오 배 뭐 이렇게 더 많이 좀 먹고 싶은 입맛이 땡길 때 그런 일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좀 실컷 배 터지게 먹고 나면은 또 욕심은 채워졌는데 그날 밤에 또 그 다음 날에 여러 가지 좀 배탈이 나고 고생하는 일들이 뭐 우리에게 종종 있습니다. 시편 백육 편은 출애굽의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믿음을 떠나서 타락의 길로 들어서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동하기보다는 불평, 불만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던 백성이 불평, 불만하고 타락하는 백성이 되는 첫 단추가 바로 욕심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 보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일이 일어나죠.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베푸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면제가 됐죠. 또 홍해 바다를 땅같이 건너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과 은혜를 어느샌가 잊어버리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자 곧 이어서 나오는 것이 불평, 불만이 나오게 되고 욕심이 나오게 됩니다. 사람이 무엇 욕심에 미혹이 되면은 사람이 사람을 시험하게 되고요. 나가서는 하나님까지도 시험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나 심지어 하나님도 존중의 대상이 아니라 내 욕심을 채워주는 수단으로 전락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말씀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욕심을 내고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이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연결시켜 보면 민수기 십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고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열 번이나 시험했다, 하나님을 거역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여러 가지 은혜를 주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이 돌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열 번이나 하나님을 거역했다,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지금 책망을 하고 계시죠. 어, 지금 우리가 읽으셨던 말씀 십육 절 이하에 쭉 보시면 그 열 번 하나님을 거역한 일에 몇 가지 사례가 나오는데, 예, 다단이라는 무리가 모세와 아론을 질투해서 반역을 일으킨 것도 하나님을 거역한 것으로 보고요. 또 호렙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춤추며 섬겼던 것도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죠.
또 그 밖에 어, 뭐 마라에서 쓴 물이 있을 때 원망한 일, 또 신광야에서 배고파서 뭐 굶어 죽겠다고 울부짖으며 하나님 원망한 일, 또 르비딤에서 물이 없다고 원망한 일, 또 광야에서 부추와 마늘, 수박이 없다고 원망한 일, 이런 일이 뭐 아주 많이 출애굽기에 등장을 하거든요. 아, 이스라엘 백성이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시험하면서 아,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요? 죽겠어요? 라고 계속 불평, 불만할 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불평, 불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채워 주십니다. 그래 물이 없다고 아우성칠 때 반석을 쳐서 물을 주시고요. 고기가 없다고 막 울부짖을 때 하늘에서 메추라기를 비같이 내리게 하셔서 그들을 뭐 고기로 만족하게 채워 주시죠. 그런데 묘한 것은 원망하며 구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었을지라도 마음에 감사가 없고요. 십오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들의 영혼이 쇠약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불평 불만에 따라서 그들이 원한 것 하나님이 다 결국은 채워 주셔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들의 영혼은 쇠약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이 물이 없다고 막 울부짖을 때 물을 먹게 하십니다. 고기 없다고 막 원망할 때 고기 주셔서 먹게 하셔요. 또 뭐가 없다고 막 원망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을 채워 주셔요. 그런데 묘한 것은 그들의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마음에 진정한 감사도 없고 또 그 결과 어떻게 해요? 그들의 영혼이 속사람이 쇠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욕심을 내서 원한 것을 얻었을지라도 마음에 감사가 없고요. 오히려 영혼이 시들어 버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보면 이런 일들이 참 많지 않나요? 세상에 뭐 우리를 포함해서 또 믿음 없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 이것저것을 얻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무진 애를 씁니다. 공부하고 밤을 새고 돈을 모으고 권력을 모으고 인기를 모으고 뭐 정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많은 애를 사람들이 쓰고 있죠. 뭐가 부자가 됐어요. 인기를 얻었어요. 권력을 얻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얼굴 보시면은 잠깐은 밝았다가 조금 있으면 막 이렇게 더 어두워지고요, 힘들어지고요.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었는데 속사람 영혼에는 평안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더 큰 갈등, 또 그 가진 것을 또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수고하는 그러한 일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게 됩니다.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게 된 일들이 지금도 이 세상에 무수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인생의 성공은 세상 성공이 아니라 우리 속사람 영혼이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것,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것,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임을 생각합니다. 그래 요한 삼서 보시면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네가 강건하기를 원한다라고 이 말씀을 하죠. 또 사도 바울도 자족해라, 있는 것으로 족한 줄로 여겨라, 감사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 보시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말씀하기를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행복이 있다, 감사가 있다, 기쁨이 있다 라고 말씀하며 지나친 욕심을 경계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루 열심히 여러분 뭐 일하시고 또 땀 흘리시고 학교에서 또 직장에서 집에서 수고하신 일이 있을 터인데 그 일하시면서 일하시는 기쁨 누리시면 좋겠고요. 오늘 또 내게 주어진 여건, 은혜, 조건 이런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고 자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스스로 기쁨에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